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흰 옷을 이제 여름이니까 흰 옷이 마지막으로 입는 것 같아요. 흰 옷을 좋아하다 보니까 마지막은 항상 없으니까. 오늘은 제가 또 나태주 시인님의 시가 한 편 생각이 나서 그 시를 읽어드리면서 잠깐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여기 다녀가셔서 그런지 자꾸 그 나태주 시인님의 시가 자꾸 눈에 들어오네요. 그래서 이때 여름이 이제 곧 가니까 그 여름에 관한 시여서 이렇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나태주 시인님의 쓸쓸한 여름. <laughs> 나태주 시인님이 굉장히 긍정적인 시들이 많은데 쓸쓸한 여름도 있네요. 아마 쓸쓸한 여름이라는 건 아마 여름이 떠나기 때문에 그러시지 않으셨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시인님의 쓸쓸한 여름 읽어드리겠습니다. 챙이 넓은 여름 모자 하나 사주고 싶었는데 그것도 빛깔이 새하얀 걸로 하나 사주고 싶었는데 올해도 오동꽃은 피었다 지고 개구리 울음소리 땅속으로 다 잦으러들고 그대 만나지도 못한 채 또 다시 여름은 와서 나만 혼자 집을 지키고 있어. 집을 지키며 앓고 있어. 아마도 아름다운 어느 분께 이 책 넓은 하얀 모자를 사주고 싶으셨나 봐요. 사모님이실 수도 있고 예쁜 제자일 수도 있고, 제가 이렇게 책 넓은 모자를 좋아하죠. 나태주 시인님께 가까이서 뵈니까 굉장히 인자하시고 너무너무 소박하신 것 같아요. 시도 소박하고 작은 것으로 인해서 이렇게 쓰는 시들이 많으시지만 정말 항상 웃는 얼굴이시고 말씀도 너무너무 아주 쾌활하게 잘하시는 그런 분이었다는 것 때문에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아주 만나뵈서 너무 영광이었던 이제 그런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더 이런 나태주 시인님의 시를 한동안은 또 제가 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나태주 시인님의 시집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시집도 언젠가 한번 라이브 하면서 한번 읽어드릴까 뭐 이제 이런 생각도 하는데, 제가 굉장히 아쉬웠어요. 그때 유성호 교수님, 그 평론가이신 유성호 교수님, 한양대에서 교수님으로 재직하고 계신 그 분이 오셨을 때 제가 여쭤보고 싶은 시가 있었어요. 노벨상 받으신 분인데 그 노벨상 받으신 분의 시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시를 그러니까 뭐 평론을 부탁을 한다기보다는 그 시에 대해서 어떻게 이런 시를 했을까라는 그런 거를 한번 여쭤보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그 시가 여기 없나? 루이스 글릭인가? 그분 시도 그렇고 또 한 분 있었어요. 그분 시가 너무 좋아서 그분 시를 어떤 뜻이었을까라고 한번 여쭤보고 싶었는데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나태주 시님의 쓸쓸한 여름으로 일단 맺고 여름 시 다른 거 하나 짧게 읽어드리고 다음에 다른 시로 또 만나 뵙기로 하고요. 김광규 시인의 매미가 없던 여름 하나 읽어드리면서 끝낼게요. 매미가 없던 여름, 김광규. 감나무에서 노래하던 매미 한 마리 날아가다 갑자기 공중에서 멈추었다. 아하, 거미줄이 쳐 있었구나. 추녀 끝에 숨어있던 거미가 몸부림치는 매미를 단숨에 묶어버렸다. 양심이나 이념 같은 것은 말할 나위 없고 후회나 변명도 쓸데없었다. 7해 동안 다듬어온 매미의 아름다운 목청은 겨우 이래 만에 거미밥이 되고 말았다. 그렇다. 걸리면 그만이다. 매미들은 노래를 멈추고 날지도 않았다. 유달리 무덥고 긴 여름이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정치와 좀 관계되는 그런 시였을 것 같아요. 기분에. 1980년대 그 시절에 아마 거미에 막혀서 뭐 이런 그 자취를 감춘 매미를 어떤 것에 비유하신 것 같아요. 제가 잘 모르지만 거미 같은, 그러니까 매미, 아까 얘기해서 매미도 가까이서 살펴보면 되게 재밌거든요. 귀엽고 아침 산책할 때 가끔 허물벗은 그런 그 매미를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그런 매미가 아니었을까 이제 하는 생각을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짧게 영상을 하나 마칩니다. 여름이 이제 다 지나가고 하니까 이제 여름이 굉장히 아쉽죠. 그래서 제 시 중에서 여름에게 짧은 입맞춤이라는 시가 있어요. 나중에 한번 전에도 한번 만들었긴 했는데 다음에 한번 또 만들기로 하고요. 오늘은 우리 나태주 시인님의 시로 이렇게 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보내는 여름께 잘 인사하고요. 새로 오는 가을에게 반갑게 맞이하시면서 고운 가을 맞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오늘은 마칠게요. 감사합니다.